안녕하십니까. 방송 다시 올립니다. 소리 괜찮나요? 소리가 <laughs> 이중으로 나서 방송 똑같은 거 다시 올립니다. 한 10분 정도면 똑같은 내용 이제 똑같이 소리가 겹쳐갖고 듣기가 좀 뭐해서 방송 다시 올립니다. 땀나네요 진짜. 자, 오늘 좀 <laughs> 아까 정신이 없었는데 지금 약간 다시 차분해졌어요. 똑같이 이제 재방합니다. 오늘 코스피 2944.45, 오늘 지수가 2.47%나 올랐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서, 이제 3000, 역사적인 3000을 이제 한 56포인트, 55포인트 정도만 올라가면 역사적인 3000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 같은데, 바로 올라갈지 조금 쉬었다 올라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코스피 역사적인 아마 시기를 이번 주나 아마 다음 주 초 정도면은 한 번을 한 보게 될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갖고 있던 거 71,000원 매수가 갖고 있던 거 오늘 매도를 했고요. 그 다음에 SDI, 이 두 종목 오늘 매도를 했습니다. 54만 5천원 정도에 갖고 있었는데 오늘 두 개 매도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종목 카카오하고, 카카오 약간 좀 수익 구간, 약간 수익 구간이고요. 한 4% 정도 수익 구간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네이버는 약간 2% 정도, 그래서 30만원 정도가 이제 매수가인데 요건 한 2%대 정도, 3%는 좀 안 되고 2%대 정도 지금 마이너스 구간입니다. 근데 제가 제 개인적으로 그냥 느끼는 거는 시장이 좀 많이 과열화돼 있는 것 같다. 최근 모양을 보면 너무 많이 일부 종목은 급등을 해서, 대부분 오늘도 보니까 개인이 1조 1천억 원 정도 코스피에서 매수를 했던데, 개인들의 좀 돈에 대한 욕망이 끌어넘치고 있다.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아서 좀 걱정, 좋은데, 좋긴 하지만 약간 걱정스러운 좀 모습도 좀 일부 좀 보이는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수익률, 제 거 오늘 삼성전자 SDI 매도했고, 삼성전자는 16.86% 수익 났고, SDI는 23.28% 정도 수익이 나서 합산하니까 그냥 20.25% 정도 수익이 났고요.
그 다음에 제 와이프 거, 와이프 계좌 안 나왔나? 요건데? 요거 없애고, 어디 갔지? 와이프 계좌가, 하여튼 와이프 계좌 <laughs> 잠깐만요. 화면 좀 내린 다음에, 이건가? 요거네요. 요거. <clears throat> 요거 와이프 계좌. 오늘 참 땀나는 일이 많네요. 그래서 와이프는 조금 저보단 낫습니다. 1% 조금 1.25% 정도 저보다 좀 낫고, 19.5% 삼성전자 수익 냈고, SDI는 23.78, 그래서 합산 21.47% 정도 수익이 나서, 와이프가 10% 저한테 뽀찌를 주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10% 이제 요거 뽀찌가 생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지금 굉장히 기쁘고, 오늘 어쨌든 20%대 수익, 그러니까 익절을 하고 일부 종목을 이제 손절을 했다. 익절을 했다. 그래서 그러니까 뭐 종목에 크게 이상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좀 제 금액이, 제가 투자한 금액이 100%가 다 주식에 좀 담아져 있어서 10%는 지금 해외 주식에 지금 담겨져 있고, 그다음에 90% 중에 오늘 45% 비중이 좀 많죠. 두 종목에 45% 삼성전자 SDI를 정리하고 나니까 약간 좀 이제 현찰이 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다 보니 이제 약간 마음이 조금 편하다. 100% 다 주식으로 들고 있자니 장이 좋을 땐 참 좋은데 이제 뭐 단기간 꺾일 것 같진 않아요. 느낌에도 그렇고 좋긴 좋은데 내가 이걸 언제까지 즐길 수 있을까? 그리고 나중에 100% 몰빵을 했다가 장이 내려 꽂을 때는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현찰이 없으면 그냥 오롯이 맞아야 돼요. 꺾이는 걸 오롯이 맞아야 돼서 좀 걱정스럽다. 좀 시장이 좀 과열되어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좀 보이고, 지금은 이제 고객들이랑 이제 상담을 하거나 전화를 해보면 좀 과해요. 욕심들이 지금 막 3, 40%씩 막 50%씩 수익이 나는데 이걸 언제 빼야 되는지 이게 좀 그런 경험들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거는 좀 너무 심하다. 이건 좀 과열인데, 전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굉장히 요즘 많이 합니다. 좀 많이 걱정스러워요, 사실은. 이분들이 이렇게 장 좋은 것만 보다가 나중에 장 꺾이면 만약에 하루에 막 5%, 10%씩 그 깨지는 장을 맞이하면 이분들이 그 수익률을 과연 지금의 이 좋은 장에서 깨지면 그걸 과연 팔 수 있을까? 전 쉽지 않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저는 그래도 한 15년 넘게 해서, 예? 뭐 이런 경험 저런 경험도 해보고 뭐 마이너스 한 50%도 쳐보고 상장 폐지도 겪어보고 막 지옥도 가보고 천당도 가보고 하는 경험을 해봐서 어느 정도 좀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나름 그냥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만약에 이게 주린이 여러분 대다수 지금 최근에 많이 들어온 분들처럼 급락장에 대처하는 방법을 전혀 모르고 올라가서 수익만 계속 빨간불만 떠있는 어떤 그런 것만 경험하신 분들이 과연 위기 대처 능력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이게 그 주식이라는 게 어느 시점 되면 반드시 꺾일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당장이 아니겠지만 어느 일정 시점이 되면 반드시 장은 꺾이게 돼 있는데, 그때 가서 과연 대응을 할 분들이 얼마나 있을까 사실 좀 걱정스러워요. 굉장히 많이. 지금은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뭐 다 좋아서 룰루랄라 뭐 해피하고 서로 뭐 주식 얘기하면 너무 즐거운데 영원하지 않습니다. 제 경험으로 보면 그래서 저도 뭐 단기간 수익률을 뭐 100% 지금 걱정스럽다 그러면 다 빼야죠. 근데 한 절반 정도만 매도를 한 이유는 한편으로는 많이 간 거는 조금 오버슈팅한 느낌도 있지만, 네이버, 카카오 같이 지금 몇 달 긴 종목 같은 경우에 사실은 지금은 이제 약간 반등이 나올 시점이라 저도 이제 지금 이렇게 좋은 시장에 이제 올라타고 싶은 욕망에 아직은 좀 있는 거죠. 단기간에 꺾일 것 같진 않으니까 한 번에 다 빼진 않지만 일부 overshooting 나온 듯한 느낌. 그래, 그냥 제 느낌이에요. 이건 뭐 제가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더 갈 수도 있고 그건 몰라요. 근데 하지만 단기적으로 SDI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갭이 떠 있기 때문에 이걸 갭을 메꾸려고 시도는 한 번은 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볼 땐 단기적으로 약간 좀 overshooting도 나오고 수익이 꽤 많이 단기적으로 올라와 있어서 솔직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빨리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작년 말부터 오늘 이것도 그렇지만 SK 이노베이션 보고 깜짝 놀랐어요. 거의 상한가 찍었다가 오늘 볼까요? SK 이노베이션이 깜짝 놀랐어요. 이런 종목이 아닌데 미쳤구나. 25% 올랐었네. 25%. 그리고 종가 21%에 끝났는데, 와, 근데 전 이노베이션 이렇게 막 상한가 근처까지 가는 건 처음 봤습니다. 뭐 LG전자도 그렇고 요즘에 좀 그러니까 아마 주식을 좀 오래 하셨던 분들은 아마 깜짝깜짝 놀라는, 이게 옛날에는 불가했던 종목인데 그러고 보면 종목이 좋은 것도 있지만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려 있고 돈에 대한 어떤 욕심들이 좀 과하다라는 느낌? 이 좀 너무 팽배해 있지 않나? 좀 많이 걱정스러워요. 사실 오래 하셨던 분들은 느낄 거예요. 지금 시장이 정상이 아니라는 거. 물론 여러 가지 이유로 시장에 자본도 많이 풀려 있고 금리도 싸고 당장 금리 올 것 같지도 않고 부동산 쪽으로 이제 가는 자금이 이제 정해져 있다 보니 일부 자금 부동산에서 수익 난 분들이 일부 자금 처리해서 들어오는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서 환율도 좀 안정돼 있고, 그래서 외국인 자금도 들어올 환경도 돼 있고 여러 가지 환경이 좋은 건 알겠어요. 하지만 영원한 건 없고 위기 대응 관리가 없으신 경험을 하지 못하신 분들은 일정 좀 수익이 난 상태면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팔지 말아야 할 이유를 자꾸만 되뇌이세요. 물어보면 왜 팔면 안 되는지, 수익이 이만큼이나 났는데 왜 매도를 하면 안 될까요? 물어보면 스스로 답을 못 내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제가 볼 때는 조금 실력 대비 큰 수익이 나신 분들은 좀 본인의 냉철하게 본인의 실력을 좀 객관적으로 좀 보려고 좀 노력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 왜 지금 당장이 아니고 미래를 위해서예요. 미래를 위해서. 영원한 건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번은 여러분들 종목이나 계좌에 어떤 큰 수익이 나 있으신 분들은 100%는 아니더라도 일부 30%나 50% 정도를 좀 수익을 좀 챙긴 다음에 나머지 갖고 가시던가 좀 나중에 혹시나 좀 본인이 너무 좀 업돼 있다라는 그런 게 있으면 약간 기분을 약간 좀 다운시키는 요런 작업은 지금은 조금은 좀 필요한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것만 보지 마시고 세상에 늘 양지가 있으면 음지도 있는 거고 음지가 있으면 양지도 있는 거니까 한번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시고 기분 좋게 저는 매도를 해서 별 후회는 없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하셔서 저놈이 하는 말이 좀 나한테 약간의 좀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알아서 종목을 좀 이렇게 비중을 약간 너무 100%였다, 저처럼 이제 종목이 100% 다 투자가 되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 약간 좀 어느 정도 현찰 비중을 조금씩은 이제 좀 챙기는 게 나중을 위해서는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조그만한 제 고객들 대상으로 하는 주식방이 조그맣게 있어요.
거기에 이제 SDI하고 삼성전자 그 포트폴리오 갖고 계신 분들은 매도 사인을 오늘 다 보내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파신 분도 있고 어느 분들은 안 파신 분도 있고 어느 분은 일부만 뭐 개인적인 판단이고, 저는 어쨌든 단기 급등이라는 생각이 좀 세게 있어서 약간 매도 사인을 좀 드렸어요. 그건 뭐 제 생각인 거고, 결과에 대해서 판단은 본인들이 하시는 거라 뭐라고 말은 못하지만 어쨌든 오늘은 저는 기분 좋게 한 20%대 수익 내서 와이프한테 기분 좋게 저는 이제 10% 뽀찌를 받고 용돈에 아주 기분 좋게 쓸 것 같습니다. 네이버 카카오는 들고 갑니다. 그거는 좀 다시 이제 약간 좀 언택 이슈가 좀 올 것 같기도 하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에, 아, 올해죠. 올해 이제 상반기나 요즘에 이제 카카오뱅크 이슈도 있고, 하반기에 뭐 카카오 페이지나 뭐 이런 한 3개 정도 회사가 좀 상장 이슈가 있어서 계속 상반기까지는 한번 들고 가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송 마치고 안녕히들 주무시고, 재방, 라이브 재방 2번 올리고 하나는 지우고 하나 새로 올렸습니다. 방송 마치고 다음에 또 방송 올리도록 할 테니까 안녕히들 주무시고 본인들 포트폴리오 한번 계좌 한번 체크해 보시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